뭐나 싸줄래요?
아, 잠깐만.
아, 쏘리 쏘리. 나 몰랐어. 언제 왔어?
와, 그니까. 뛰어오는 거 들었어. 뛰어온 걸 봐가지고. 우리 못 본 줄 알았는데 봤네.
내가 들켰어 그냥.
와, 씨.
아이고!
아우, 아파라.
빨아. 빨아.
아이, 아파라.
저거 확킬 찍으면 되겠다.
응.
딱 보이거든요. 나이스. 라스트 한 명이잖아요?
맞아요.
쟤만 잡으면 돼. 천천히. 나이스. 저 차 타고 우리 그 살려줘.
컷!
내 거 블루칩 송신기 있거든요?
<laughs> 나도 있어.
빨리 살려줘. 살려줘. 어벤져스 assemble 시켜줘.